여기는 경부고속도로 한복판. 연쇄 추돌 사고로 도로 위는 아수라장이 됐고 승객들은 버스 안에 갇혀버렸죠. 가장 먼저 현장에 나타난 건 여기 이 사람, 견인기사였습니다. 지난 3월 17일 낮 12시 25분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목천 나들목 인근에서 시외버스와 승용차 세대가 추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날 사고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한 사람은 청주 휴게소에서 대기하던 견인기사였습니다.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시민분들만 이제 사고가 크게 나 있으니까 차 여기저기 세워놓으시고 왔다 갔다 하시고,
아직 경찰도 119 구조대도 도착하지 않은 상황. 하지만 버스 안에는 승객 3명과 버스기사가 갇혀 있었어요. 승용차가 시외버스를 들이받으면서 출입문을 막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상황을 파악하고는 운전석에 오른 견인기사. 갑자기 차를 이렇게 크게 돌리더니 다시 버스 옆에 바짝 다가와 멈춰 세웁니다.
이제 거기서 높으니까 내려올 수가 없어서 제가 차를 후진으로 차 가까이 대서 뒤쪽을 발판 삼아서 이제 내려드리게끔 그걸 도와드린 거죠. 크게 다치신 분은 없으세요.
차체가 높은 버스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들어준 거였습니다. 승객들을 하나하나 부축해 내려준 덕분에 모두 무사히 버스에서 탈출할 수 있었고 다행히 다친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빠른 판단력과 남다른 기지가 인명을 구조한 건데요. 사실 견인기사들에게 이런 경험이 드문 건 아니라고 합니다. 20년 경력의 견인기사 철수 씨 말로는 견인기사가 경찰이나 119보다 현장에 먼저 도착하는 경우가 꽤 많고 그러다 보니 위급한 현장에서 인명구조에 나서는 경우도 제법 많다고 합니다.
어찌됐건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잖아요. 사고가 크게 나면 갔는데 불이 붙을 수도 있고, 일단은 사람을 구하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뭐 기다리고 이런 게 없어요. 일단 불을 끌 수 있으면 최대한 끄는 게 문제고, 만약에 그 상황이 안 된다 그러면 사람이라도 먼저 꺼내야 돼요. 창문으로 꺼내든 아니면 차를 이용해서 어거지로 끄집어내든 해서.
견인기사라면 돈을 받고 사고 차량을 운반하는 역할만 하는 줄 알았는데 뒤에서 이런 역할을 하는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어느 곳에서든 선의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분들이 있다는 걸 항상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견인기사들이 사고 현장에 달려갈 때마다 하는 간절한 기도를 전할게요.
일단 큰 사고를 보면 쉽게 생명에 지장은 없기를 바라죠. 돌아가시지 않았으면 하는데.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남다른 기지로 승객들을 구한 견인기사님처럼 우리 사는 세상을 살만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